안녕하세요. 앞뒤가 똑같은 중고자동차 전문 딜러 젠틀맨 나정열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이천십이 년 십이월 등록된 K3 노블레스로 육만 팔천 킬로미터 주행했으며 레드 컬러 차량입니다. 간단하게 제원 안내해드리고 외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천육백 씨씨 가솔린 엔진이며 최대 출력 백사십 마력 오 인승입니다. 연비는 리터당 십사 킬로미터 무사고 차량입니다. 보면 네, 약간의 휠 기스가 있습니다. 색깔은 방금 광택 내와서 아주 선명한 붉은색이며 보이시나 모르겠네요. 네, 작은 까짐이 있어서 페인트로 칠해놨습니다. 네, 후방감지, 예, 후방 카메라 있고요. 휠은 군데군데 보시는 것처럼 네, 스크래치 있습니다. 네, 지금부터 옵션과 내부, 어, 상태 보여드리겠습니다. 전방 감지 센서 있고요. 약간 연식 십이 년식이다 보니까 라이트에 약간 얼룩이 져 있습니다. 라이트 후에 예, 버튼 스마트 키 되어 있고요. 네. 자, 보시는 것 같이 예, 열선 티씨에스 미끄럼 방지 기능 됩니다. 어, 그리고 전 말씀 안 드렸는데 예, 메모리 시트 돼 있고요. 핸들 리모컨, 크루즈 컨트롤, 네, 타이어 공기압 장치 있고, 어, 육만 팔천백오십오 킬로미터 어, 실주행입니다. 정말 조금 탔죠. 네, 정품 내비 들어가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어, 여름에 정말 좋은 기능이죠. 정말 중요한 예, 시트, 통풍 시트 돼 있고요. 옆좌석까지 통풍 시트 돼 있습니다. 음, 아까 보여드린 전방 센서 네, 돼 있습니다. 어, 실내 상태 좋죠. 깨끗하고 정갈하게 썼습니다.
음, 하이패스도 있습니다. 고속이라서 정말 편리하죠. 어, 일반 점 육 차량에서 보기 드문 전동 조절 시트 되어 있고요. 어, 뒤, 뒤 시트 열선 들어가 있습니다. 뒤 시트도 가죽 상태가 무척, 예, 양호합니다. 예, 도어 트림도 깨끗하고요. 어, 트렁크, 아, 세차해야 하는데 얘가 접어져 있네요. 네, 깨끗하죠? 안에도 깨끗하고, 예, 스페어 타이어, 스페어 타이어도 있고 연장도 있는데 이 안에도 전체적으로 깨끗합니다. 어, 내가 할게. 아, 엔진룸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세차하면서 엔진룸도 어, 깔끔하게 이렇게 해놨습니다. 이 차량에 있는 주차 보조 시스템 시연을 보여드리겠습니다. N에다 놓고요. P를 누르면 자, 주차 모드를 선택하라고 합니다.
주차 모드를 선택하십시오. 주변 장애물에 주의하십시오.
그러면 스위치를 한번, 지금 우, 우측으로 되어 있죠? 예, 스위치를 한번 더 누르면 좌측으로 바뀝니다. 한 번 더 누르면 꺼지고요. 자, 다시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주차 모드를 선택하십시오. 주변 장애물에 주의하 주차 공간 탐색 중입니다. 정지 후 후진 기어를 넣어주십시오. 핸들만 자동으로 조정됩니다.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주차하십시오.
비상등 좀 켜줘봐. 자기가 핸들을 돌립니다. 저는 핸들을 안 잡고 브레이크로 속도만 조정하고 있습니다. 네, 후방 카메라 보이시죠? 전체적으로.
전진 기어를 넣어주십시오. 브레이크를 밟고 천천히 주차하십시오. 주차 지원을 완료하였습니다.
자, 이로써 측면 주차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P로 놓고 시동만 꺼주시면 됩니다. 잘 보셨죠?
주행 테스트.
테스트 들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주행 테스트 하겠습니다. 자, 급가속 해볼게요.
미션 충격이나 슬립 없이 부드럽게 변속됩니다. 자, 브레이크. 자, 안정적으로 잘 쓰네요. 떨림이나 쏠림 없습니다. 중고자동차에 대해 궁금하실 땐 앞뒤가 똑같은 중고자동차 전문 딜러 젠틀맨 나정열에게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